정의당은 반응을 내놓고 있습니까?
네, 이곳 여의도 정의당 당사는 현재 문이 굳게 닫힌 상태로 침통한 표정을 한 당직자들이 이따금 오가는 모습만 보이고 있습니다. 노회찬 대표의 사망 소식이 전해진 뒤 정의당 당대표인 이정미 대표와 심상정 의원은 오전 내내 긴급회의를 갖고 수습책과 사태 파악에 대해서 논의를 했는데요. 회의를 마친 두 의원에게 기자들이 현재 심경은 어떠시냐라고 물었지만 두 의원은 워낙 충격이 컸던지 아무런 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정의당은 오전 오후 낮 12시 반쯤 당 대변인 명의로 짤막한 공식 논평 입장문을 내놨는데요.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참담한 마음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오늘 오전 우리 당 노회찬 원내대표에 대한 갑작스럽고 황망한 비보가 있었습니다. 사건과 관련된 대략의 사실관계는 경찰의 발표 같으며 자세한 사항은 저희도 파악 중에 있습니다. 정의당은 금일 오후 3시 본청 223호에서 긴급회의를 열 예정에 있습니다. 고인과 관련된 억측과 무분별한 취재를 삼가해 주실 것을 언론인 여러분께 정중히 요청드립니다.
네, 당직자들도 굉장히 당혹스러웠을 것 같은데 정의당 상황은 어땠습니까?
네, 노회찬 대표는 여야 원내대표단의 3박 5일간의 미국 방문 일정을 마치고 어제 귀국을 했는데요. 이제 오늘 오전 9시 반에는 정의당 상무위원회 회의에서 KTX 복직자 문제와 삼성전자 반도체 해결 문제를 환영 논평을 내기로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불참을 했고요. 이어 1시간 뒤쯤인 오전 10시 반쯤 이 노회찬 대표의 사망 속보가 전해졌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진 직후 당 대표실과 대변인실 등 국회 본청에 있는 정의당 관련 사무실은 모두 문을 굳게 걸어 잠궜습니다. 또 갑작스런 비보에 충격을 받은 당직자와 또 일부 비서진의 흐느끼는 소리가 밖으로 들렸다는 전언도 나왔습니다. 일단 정의당은 잠시 뒤인 오후 3시쯤 국회 본청에서 다시 긴급 회의를 열고 수습책을 논의하기로 했습니다. 지금까지 여의도 정의당 당사 앞에서 MBC 뉴스 이동경입니다.
노회찬 의원의 투신 소식에 청와대와 정치권도 침통한 모습입니다. 청와대는 애도의 뜻을 표했고 방미를 함께했던 각 당 원내대표들은 충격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김준석 기자입니다.
청와대는 정의당 노회찬 원내대표의 사망과 관련해 가슴 아픈 일이라며 애도의 뜻을 표했습니다. 청와대 김의겸 대변인은 노회찬 의원이 편히 쉬시길 바란다며 청와대도 예를 갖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청와대는 오늘 오전 문재인 대통령이 청와대 SNS 방송에 직접 출연해 국민청원에 답변하기로 했던 일정도 취소했습니다.
노 원내대표와 함께 3박 5일 동안 방미를 함께했던 각 당 원내대표들은 충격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홍영표 원내대표는 아까운 정치인을 잃게 됐다며 고인의 명복을 빈다고 밝혔습니다.
일하는 사람들, 하여튼 사회적 약자들을 위해서 정말 온몸을 던져서 일해온 그런 정치인으로 저는 생각하고 있고 함께 해왔습니다. 그러면서 아무튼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자유한국당 김성태 원내대표는 비보에 말을 잇지 못하겠다며 너무 가슴 아프고 비통한 일이라고 밝혔습니다.
본인도 그와 관련해서 동료 대표들에게 해명의 목소리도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너무 가슴 아프고 비통한 일입니다.
바른미래당 김관영 원내대표는 미국에서 전혀 그런 기색이 보이지 않았다며 굉장히 큰 충격이라고 밝혔습니다.
정의를 부르짖으면서 사신 분들이니까 그런 분에게서 굉장히 뭐 고민이 있지 않았겠어요.
원내교섭 단체를 같이 했던 장병완 민주평화당 원내대표도 너무 안타깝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김준석입니다.
노회찬 의원은 불법 정치자금 수수 의혹을 받아왔는데요. 투신 사망 소식에 특검팀은 고인의 명복을 빌고 유가족의 위로의 뜻을 밝혔습니다. 특검 사무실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최경재 기자 전해주시죠.
네, 노회찬 정의당 원내대표의 사망 소식에 허익범 특검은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허 특검은 오늘 오후 2시로 예정됐던 드루킹의 최측근 도모 변호사의 소환 조사를 취소했습니다. 또 수사에 착수한 뒤 매일 오후에 열었던 수사 브리핑도 잠정 중단한 상태입니다. 앞서 허 특검은 오늘 오전 11시 반쯤 검은색 넥타이를 맨 채 업무를 중단하고 긴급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허 특검은 우리 정치사에 큰 획을 그었던 고인의 사망 소식에 침통한 마음이 앞서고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또 개인적으로 존경해왔던 고인의 비보를 듣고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었다며 유가족들에게 위로의 말씀을 드린다고 덧붙였습니다. 특검팀은 최근 도모 변호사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하면서 노 원내대표가 지난 2016년 총선을 앞두고 드루킹 측에게 불법 정치자금 5천만 원을 받았다는 의혹에 대해 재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지난 2016년 당시 경찰과 검찰은 노 원내대표의 금품 수수 의혹에 대해 수사를 벌였지만 돈이 전달됐다는 증거를 찾지 못해 무혐의 처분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특검팀은 드루킹 일당으로부터 노 원내대표 측에게 당시 돈을 전달했다는 취지의 진술을 받아냈습니다. 이에 따라 최근 미국에서 귀국한 노 원내대표에 대해 소환 일정을 조율할 계획이었지만 노 원내대표의 사망으로 관련 수사에 차질이 불가피해졌습니다. 지금까지 특검 사무실에서 MBC 뉴스 최경재입니다.
네, 노회찬 의원 소식은 추가 소식이 들어오는 대로 다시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 국회에서는 김선수 대법관 후보자 인사청문회가 진행 중입니다.